네, 안녕하세요. 오늘 에코프로랑 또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좀 두 종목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오늘 이 두 종목 모두 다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장중에 이 갭을 좀 메꿨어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압수수색에 관련된 기사가 떴죠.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팩트 기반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거든요. 지금 악의적인 기사를 터뜨리면서 어떻게든 손실을 줄여보겠다고 지금 2차전지주가 뭐 오를 만큼 올랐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좀 이럴 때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마다 이렇게 좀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눌리는 모습에 두렵겠지만 아직 매도 타이밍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자리에서 제 영상 안 보고 급락하는 모습에 무섭다고 나갔다면 지금 후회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후회를 하겠죠. 지금 몇 퍼센트의 좀 상승이 더 나와줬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압수수색 이런 내용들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가 전망, 이 앞으로의 주가 전망 좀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한 주라도 갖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가 그 전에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미국 주요 3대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SVB나 또 CS 사태로 이렇게 좀 변동성이 커졌는데요. 자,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어요. 코스피에는 좀 기관이 들어와 줬지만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인과 기관은 빠져나간 모습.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입니다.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다시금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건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와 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2-3345번으로 단타라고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뭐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이 아스타 보시면 아스타가 점상에 갔거든요. 이 빈살만이 투자한다 이런 소식이 나와주면서 오늘 점상에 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 사우디 국부펀드에 돈 들어오는 곳 중에 이 한국 코러스라고 있는데 이 비상장 기업이에요. 자, 근데 이 한국 코러스에 재무적 투자를 때린 곳이 바로 이 EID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EID 종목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7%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오늘 17%까지 좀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물론 좀 지수가 빠지면서 하락이 나와줬지만 우리가 단타로 수익 내기에는 문제가 좀 없었죠. 자, 시가 1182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 1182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어요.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SBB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16일날 삼화알미늄, 15일날 엘컴텍, 14일날 윈텍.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나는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지금 금융위원회 특별사법검찰이 2차전지 업체인 이 에코프로를 압수수색을 했다. 자, 이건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좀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이미 금요일 저녁에 좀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일부 임직원들이 미공개 정보를 미리 알고 주식 거래를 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 자, 이제 중요한 게 이 다음의 내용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특사경은 이들이 회사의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식 거래로 부당하게 시세 차익을 챙긴 것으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의심. 자, 확증이 아니고 의심인데, 자, 그래서 지금 조사가 들어갔어요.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떠들썩하게 터뜨렸습니다. 지금 금요일날 조사를 한 걸 토요일날 바로 이렇게 터뜨렸어요.
자, 또 보시면 요 대목. 이모 회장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11억 원대 시세 차익을 챙긴 혐의가 인정이 돼서 1심 징역 3년, 집행유예 5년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 이미 끝난 내용이거든요. 지금 내용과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에요. 자, 지금 이미 끝난 내용인데 굳이 요 내용을 넣으면서 이게 의심이 아니라 확실하다. 지금 회장도 이렇게 선고를 받았는데 당연하게도 직원도 해당이 될 거다. 뭐 이런 내용을 위해서 지금 이런 내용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지 이 회사가 얼마나 부도덕한지를 확인을 시킬 수가 있겠죠. 주가를 박살내기 위해서 굳이 이미 다 처벌이 끝난 내용을 다시 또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때 차트를 좀 볼게요. 자, 이 에코프로 요때 차트가 지금 요때거든요. 요날. 자, 이렇게 검찰 수사 소식에 좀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때 오창공장 화재라는 악재가 좀 겹쳤어요. 자, 근데 뭐 이걸 다 떠나서 이때 주가가 28%가 빠졌죠. 또 이 에코프로비엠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에코프로비엠 주가 19%가 빠졌어요. 심지어 이때는 장중에 기사가 뜨는 바람에 사람들이 대응도 못하고 그냥 폭락을 했어요. 자, 근데요, 그러고 나서 어때요? 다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에코프로. 자, 마찬가지로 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28% 빠지고 다시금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현재로 조금 돌아와가지고, 자, 지금 현재 몇 퍼센트가 빠졌죠? 지금? 자, 에코프로 26% 빠졌고요. 자, 에코프로 BM 몇 퍼센트 빠졌죠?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20%가 빠졌다. 자, 지금 주가에 거의 다 반영이 됐다. 지금 더 이상 하락이 나올 상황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는데 갭을 이만큼을 메꿨다? 이 밑에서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먹는 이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 청산하려고 지금 별의별 짓을 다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이 이후에 지금 악의적인 뉴스 하나 더 나올 거예요. 뭐 이런 부도덕한 회사가 아마 뭐 계약에서도 좀 문제가 생길 거다. 이런 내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작년에도 이 내용 터졌을 때 뭐 이런 회사랑 누가 계약을 하냐, 수주가 다 털릴 거다. 이런 기사들 나왔지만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고 계약은 그 뒤로 한 건도 취소된 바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주가 이렇게 밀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추가 매수 기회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이 개인들이 힘을 합치니까 다시금 지금 이런 그림이 나와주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을 합쳐야지 이 공매도 세력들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 이 주주 카톡방에 꼭 참여를 하시라는 겁니다. 자, 저희 소통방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좀 장 시작 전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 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2차전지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 매출이 10배 오른다는 거예요. 10배 오를 우리 2차전지 관련주, 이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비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50만원, 100만원 갈 수밖에 없는 매출 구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장기 투자 하신다. 무조건 지금 홀딩 하셔야 할 때다. 자, 지금 정확히 갭 하락으로 좀 시작을 하면서 지금 정확히 이 예상하는 범위에서 바닥을 찍었어요. 자, 이제 오를 일만 남았다. 자, 근데 올라준다. 지지받고 상승 나온다. 그러면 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간다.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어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